베네수엘라 이어 그린란드까지 트럼프 발언에 덴마크 강력 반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사태 개입 직후 이번엔 덴마크령 그린란드에 대해 미국 방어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단순한 수사적 표현으로 보기엔 발언의 시점과 맥락이 심상치 않습니다. 덴마크 정부는 즉각 강력히 반발했고 유럽 전역에선 미국의 의도를 둘러싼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동맹국의 영토 주권마저 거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우려, 그 배경을 취재했습니다. 베네수엘라에 이어 그린란드, 연쇄 발언의 파장. 어제 미국은 베네수엘라에 대규모 군사작전을 전개했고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에 대한 강경 개입이 현실화된 직후 트럼프는 한 인터뷰에서 그린란드를 언급했습니다. 미국은 국가 방어를 위해 그린란드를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 이 발언은 즉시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베네수엘라 작전 직후 나온 발언이었기에 단순한 의견 개진이 아니라 구체적 의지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린란드는 북극해와 대서양을 잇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미국 본토와 유럽을 연결하는 항로상에 위치해 있고 러시아와 중국의 북극 진출을 견제할 수 있는 군사안보적 가치가 큽니다. 여기에 희토류를 비롯한 풍부한 지하자원까지 보유하고 있어 미국 입장에선 전략적 관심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린란드는 덴마크의 자치령입니다. 주권은 명백히 덴마크에 있고 그린란드 자치정부 역시 독자적 정체성을 강조해왔습니다. 덴마크 정부 주권 침해 결코 용납 못해. 덴마크의 반응은 즉각적이었고 강경했습니다. 메테 프레데릭센 덴마크 총리는 공개 성명을 통해 그린란드는 매매 대상이 아니며 미국이 그린란드를 차지할 권리 따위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이런 식의 발언은 황당하다며 오랜 동맹국을 위협하는 언사를 중단하라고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그린란드 자치정부의 옌스 프레데리크 닐센 총리 역시 그린란드는 판매 대상이 아니다라며 이런 식의 수사는 무례하며 존중에 기반한 외교 대화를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외교 소식통들은 이번 발언이 단순한 외교적 결례를 넘어 주권 침해 가능성까지 내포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 유럽 외교 관계자는 베네수엘라 작전 직후 나온 발언이라 더욱 경계심을 불러일으킨다며 동맹국의 영토 주권마저 협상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는 인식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소셜미디어 이미지까지 외교 긴장 증폭. 트럼프 당선인 측 인사들이 소셜미디어 X에 올린 이미지도 논란을 키웠습니다. 그린란드 지도에 미국 국기가 칠해진 이미지가 수은고지라는 캡션과 함께 확산되면서 덴마크와 그린란드 여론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덴마크 의회에선 야당 의원들까지 나서 미국이 동맹의 의미를 망각하고 있다고 비판했고 일부 언론은 NATO 내부 신뢰에 금이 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제정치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말실수로 보지 않습니다. 한 안보 전문가는 트럼프는 과거에도 그린란드 매입을 공개적으로 제안한 적이 있다며 이번 발언은 그 연장선상에서 더 강화된 형태로 나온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미중러 북극 패권 경쟁 속 전략적 의도. 이번 발언의 배경엔 북극을 둘러싼 강대국 간 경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북극 항로가 열리면서 이 지역은 새로운 전략적 각축장이 됐습니다. 러시아는 북극해 연안의 군사기지를 확충하고 있고 중국은 빙상 실크로드 구상을 통해 북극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선 그린란드가 러시아의 북극 해군 활동을 감시하고 중국의 북극 진출을 견제할 수 있는 최적의 거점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그린란드 북서부 툴레 공군기지를 운영 중이며 이곳은 미사일 조기경보 체계의 핵심 거점입니다. 국제정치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발언은 북극 전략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이라며 다만 동맹국 영토에 대한 공개 발언은 외교적으로 매우 이례적이라고 지적합니다. 베네수엘라에서 그린란드로 힘의 외교 확대 신호? 더 큰 우려는 이번 발언이 베네수엘라 작전 직후 나왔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강경 개입을 단행한 뒤 곧바로 북극권 영토를 언급한 것은 필요하다면 지역과 대상을 가리지 않겠다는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한 외교 소식통은 베네수엘라는 적대국이었지만 그린란드는 동맹국의 영토라며 이 두 사안을 연속선상에서 언급한 것은 외교가에 상당한 충격을 줬다고 전했습니다. 유럽 안보 전문가들 사이에선 미국이 동맹 관계보다 실리와 전략적 이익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선회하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NATO 회원국인 덴마크가 대상이 됐다는 점에서 다른 유럽 국가들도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일간지 VG는 그린란드에 대한 군사적 행동 가능성은 낮지만 예측 불가능한 수사와 공세적 외교가 유럽 전역에 지정학적 긴장을 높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NATO 내부 균열 우려, 동맹 신뢰 흔들. 이번 사태는 NATO 내부의 신뢰 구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토는 집단방위 원칙에 기초한 군사동맹입니다. 회원국 간 주권 존중과 상호 신뢰가 전제돼야 작동하는 체제입니다. 하지만 미국 대통령이 회원국의 영토 주권을 공개적으로 거론한 것은 동맹의 기본 전제를 흔드는 행위로 비칠 수 있습니다. 한 유럽 안보 전문가는 트럼프의 발언이 실제 정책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지만 발언 자체가 동맹국들에게 불신을 심어준다며 유럽이 미국 의존도를 낮추고 독자적 안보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와 독일을 중심으로 유럽 전략적 자율성 논의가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여론도 복잡, 독립론의 재부상 가능성. 그린란드 내부에서도 복잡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5만 6천여 명의 인구를 가진 자치령으로 독립 여부를 놓고 오랜 논쟁을 벌여왔습니다. 일각에선 미국과의 관계 강화가 경제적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다수 여론은 주권은 타협 대상이 아니다는 입장입니다. 그린란드 자치정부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덴마크의 일부이자 독자적 정체성을 가진 공동체라며 외부의 압박이나 회유로 입장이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그린란드 내 독립 논의를 자극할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국제법 위반 소지, 일방적 영토 주장 불가. 국제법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발언이 실제 정책으로 이어질 경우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고 지적합니다. 영토 주권은 국제법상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며 일방적 영토 주장이나 강제 병합은 유엔 헌장과 국제관사법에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한 국제법 전문가는 설령 전략적 필요성이 있다 해도 타국 영토를 일방적으로 취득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며 이는 2차 대전 이후 확립된 국제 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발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국에 주는 시사점, 동맹관계 재검토 필요성. 이번 사태는 한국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한미동맹 역시 상호 신뢰와 주권 존중을 기반으로 합니다. 하지만 미국이 전략적 이익을 위해 동맹국의 주권 사항까지 공개 거론할 수 있다는 선례가 만들어진다면 한반도 안보 구도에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 내 안보 전문가는 미국의 대외 정책이 동맹 우선에서 전략적 실리 우선으로 전환되는 신호로 볼 수 있다며 한국도 동맹 의존도를 조정하고 독자적 안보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그린란드 발언은 단순한 말실수나 일회성 해프닝으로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베네수엘라 작전 직후 나온 이 발언은 미국의 외교안보 전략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덴마크와 유럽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미국 내에선 북극 전략 강화 필요성을 강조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국제정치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NATO 내부 신뢰 구조와 유럽 안보 질서에 중장기적 파장을 미칠 것이라며 동맹관계의 의미와 한계를 다시 묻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번 불거진 논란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국제사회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